이야. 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2022년 중국 갑조리그입니다. 2023년 2월 7일 날 두어졌던 바둑, 중국의 리쉬안하오와 왕춘후이의 대국입니다. 자, 리쉬안하오는 충칭팀, 그리고 왕춘후이는 상하이 청년팀에 속해 있는 팀인데요. 이 왕춘후이 선수는 이제 2단이고 아주 어린 신예 선수입니다. 리쉬안하오와는 조금 체급 차이가 나는 상대이긴 한데 오늘 대국 내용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리쉬안하오의 100번, 왕춘후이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는데 첫 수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제의 인물이죠. 리쉬안하오의 그 바둑, 특히 경기력이 어떻게 나오냐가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오늘 바둑도 정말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자, 한 수 한 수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초반에는 자주 나오는 형태예요. 왕춘후이가 이제 한 칸 높은 협공을 선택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리쉬안하오는 아주 쉽게 처리를 했습니다. 리쉬안하오의 바둑을 보면 어렵게 두지를 않습니다. 굉장히 쉽게 쉽게 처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나를자를 씌웠으면 좀 복잡한 정석이 나왔을 거예요. 여길 두고 아마 그 프로들 바둑에서 몇 번 보신 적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변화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뭐 이런 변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나를자 가고 이제 막으면 단수를 쳐서 이제 패가 되는 형태죠. 그래서 백도 여기서 꼬부리고 한 점을 따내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이러고 한 칸 정도 붙여가는 요런 형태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이것도 물론 바둑은 한 판의 바둑입니다. 근데 이제 복잡한 변화인데 리쉬안하오는 되게 쉽게 두죠. 눈목자로 붙여가고 흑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붙여갔죠. 자, 여기서 이제 이쪽을 바로 살리고 나오는 겁니다. 이 바둑은 그냥 뭐 승패를 떠나서 이 양 선수, 특히 리쉬안하오의 수들을 보시면 글쎄요, 안구 정화가 된다고 할까요? 아마 기력이 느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는데 정석이에요. 맞고 입구자 요런 것도 배워두시면 좋죠. 이렇게 평범하게 잇게 되면 백이 손을 빼게 되고 후수가 되고, 늘게 되면 막은 다음에 다음에 나와서 끊는 게 남기 때문에 흑이 손해죠. 자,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입구자 형태로 두는 게 좋은 수고, 백도 늘어서 살아두는 게 좋은 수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꼭 알아둬야 될 게, 여길 찌르고 단수를 쳐놓으면 선수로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선수로 살아도 이거 흔히 말하는 보리 선수라고 해서 나중에 한 점 끊어 잡히는 것까지가 선수로 듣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은 후수지만 그냥 늘어서 두는 게 정수고요. 자, 여기까지는 뭐 완벽한, 아주 모범 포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눈목자 이제 바로 붙여가는 거 많이 나오죠. 안으로 이제 젖혀서 두었는데 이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뭐 가장 간명하죠. 이렇게 두고 밀어놓고 뭐 이제 끊어서 뭐 이런 식의 진행이 되는데, 리쉬안하오의 선택은 이쪽 젖혀가는 거였고, 자, 이러면서 또 낯익은 형태가 나와요. 끊어놓고 단수치고 나가고 끊을 때 젖히고 나가고, 수순은 복잡하지만 거의 외길 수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바둑의 백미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 축을 둘러싼 축머리를 쓰는 리쉬안하오의 그 수들, 그리고 그걸 막으려는 왕춘후의 수들이 이제 여기서부터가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축이죠. 그냥 평범하게 뭐 이 정도 벌리고 그냥 이렇게 따내고 이런 거는 좀 그 뭐라고 할까요? 다음 수가 별로 없고 약간 책략 부족이죠. 자, 여기서 리쉬안하오의 다음 수가 바로 여기입니다. 붙이고 늘어서 받았죠? 일단 자체로는 이것만으로는 축머리가 아니에요. 늘어서 받아도 축머리가 아니고 백이 이걸 안에서 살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무 작죠, 사는 건. 자, 여기서 바로 준비된 콤보가 나오죠. 이 붙여가는 수, 코 붙여가는 거. 보통은 이렇게 받아서 엄청난 악수인데, 이렇게 막아서 악수인데, 지금 요 붙여두는 교환으로 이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붙이고 붙이는 콤보가 리쉬안하오의 준비된 수인데, 자, 굉장히 놀랍죠? 이거 어떻게 이런 수를 생각하지? 근데 이거는 요 형태 자체에서 미리 공부가 돼 있는 거예요. 요 모양 자체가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들이니까 AI로 공부를 했다면은 충분히 여기까지 찍어봤을 겁니다. 자, 이 붙여가는 수를 이제 리쉬안하오가 두었는데, 왕춘후이 선수가 아마도 이 형태에 대해서 조금 리쉬안하오에 비해서는 공부가 좀 덜 돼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실전에는 이제 이쪽을 그냥 막는 거는 나가서 이거는 좀 괴롭죠. 그렇다고 여기를 그냥 한 점을 이렇게 이쪽을 안 받고 따내는 거는 이게 넘어가서 너무나도 이건 잘 됐습니다. 이러고 한 칸 뛰어나가는 형태가 돼서 이거는 축머리로 백이 아주 120% 활용을 한 거죠. 자, 여기서 최선은 뭐였냐면 이쪽을 젖히고요. 이걸 젖히고 넣을 때 여기를 잡는 거였습니다. 자, 근데 이 형태가 잘 보시면 여기 넣는 순간 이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놀랍게도 축이 안 되더라도 이러고 단수를 쳐서 이쪽은 한 점을 버리더라도 이렇게 쭉 밀어가고 이렇게 한 칸 띄어 나갔으면 중앙일 때가 흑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우상 쪽에서 백이 워낙 손해를 봤기 때문에 흑이 충분히 둘 수가 있었어요. 백도 이 형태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밀어가는 게 정수인데, 이렇게 두더라도 뭐 한 칸을 띄거나 또는 이어서 AI 그 어려운 참고도를 보여드리면 이런 참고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세 점을 버리더라도 중앙 쪽을 두텁게 하고 한 칸 뛰어나갔으면 흑이 충분히 둘 수 있었다. 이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두었어야 되는 장면입니다. 근데 굉장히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일단 여기서 이 축머리를 나가는 걸 허용하고 둔다는 것 자체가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거는 미리 연구가 돼 있었지 않으면 두기가 좀 힘든 판단이죠. 왕춘후이의 선택은 여기를 이렇게 두는 수를 선택을 해요. 백이 넘어가니까 여기를 이제 막아가고요. 그리고 한 칸을 뛰어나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붙여가서 이쪽을 계속 공격을 하죠. 자, 근데 이 바둑을 통틀어서 리쉬안하오의 거의 유일한 실수가 하나 나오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정수는 여기를 잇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늘고 이을 때 나들자 가면 이렇게 붙여나가는 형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텐데 이게 백의 정수였어요. 이렇게 했으면 백이 좀 편한 흐름인데 아마도 이게 백이 좀 당했다고 본 것인지 밑으로 잇는 선택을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리쉬안하오 생각하지 못한 수가 있습니다. 끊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왕춘후이의 바로 끊어간 수가 좋았고요. 이 형태를 보시면 귀 쪽에 이렇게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못 둘 거라고 생각을 한 건데 막상 이렇게 해서 따내버리면 흑의 형태가 워낙 두텁기 때문에 리쉬안하오 선수가 귀를 차지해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예, 요거를 리쉬안하오가 좀 간과했던 거예요. 예, 이 바둑에서 거의 유일한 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이어가니까 막상 끼워가는 수가 좋았고요. 이때도 하나 끊어둔 게 이제 악수기 때문에 요 끊어두면은 빵 때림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하지 않고 그냥 끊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고 여기서 이제 치받는 선택을 하는데 이 바둑에서 왕춘후이 선수에게 가장 아쉬웠던 찬스가 와요. 이제 치받아서 두었는데 이때 실전에는 그냥 잇고 이렇게 처리됐는데 이게 흑이 아쉬웠어요. 지금은 늘어서, 여기 늘어서 반발을 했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필연의 수순입니다. 이렇게 두고 끊어놓고 양단 수치고 한 점을 따내고 요렇게 진행이 되고 네 점을 잡고 백은 이쪽으로 진출하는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 실전보다 좋았습니다. 이랬으면 5대5의 바둑이 됐을 거예요. 지금은 가감하게 이쪽 상변 쪽을 버리고 귀를 차지하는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왕춘후이가 그래서 이걸 받아주죠. 이게 한 점을 잡게 돼서는 백이 좀 이득을 받고 역시 백이 좀 편한 흐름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큰 차이는 아니에요. 흑도 중앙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제 중앙을 키워가죠. 굉장히 좋은 감각입니다. 여기를 하나 두면서 상변 쪽을 키워가고, 자, 그러니까 두텁게 리쉬안하오가 두어갑니다. 확실히 이런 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두터운 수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하나 걸쳐가고, 자, 여기서 이제 이쪽을 두었는데 이 수가 좀 아쉬웠어요. 자, 이거는 많이 나오는 형태죠.
단수치고 여기까지가 항상 흑의 선수입니다. 요건 외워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교환해두고 축이 아직도 백이 축머리 쓰는 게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여길 밀어가는 게 굉장히 두터웠습니다. 여길 밀어갔으면 다음에 나가더라도 장문이 되기 때문에 축하고 상관이 없어요. 축머리를 안 당합니다. 그러니까 밀어가는 게 굉장히 두터웠고 한 수의 가치가 있었던 곳인데 왕춘후이 선수가 여기를 놓칩니다. 실전에는 이제 계속해서 뭔가 좀 큰 자리를 차지해 가는데 여전히 백에게는 요 나가는 축머리를 축을 나갈 수 있는 시한폭탄이 있어요. 자, 요거를 리쉬안하오가 어떻게 이용하는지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이쪽 큰 자리를 차지하니까 여기를 냅다 붙여갑니다. 예, 리쉬안하오가. 이게 보통은 이상한 수죠. 그런데 역시 나가는 축머리가 있기 때문에 실전에도 이제 젖히고 이쪽을 젖혀가는데, 자, 여기서도 왕춘후이가 그냥 요렇게 3단을 젖혀갔으면 현재는 백이 이런 걸 아무리 쳐도 여기는 추가공 관계가 없습니다. 축이 성립이 돼요. 있더라도 이렇게 늘어서 두었으면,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이 축하고 관계없이 다 지켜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랬으면 바둑은 길게 갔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왕춘후이 선수가 여기를 늘어놓고 여기를 끊어가는 선택을 하는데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 됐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밀어서 당연히 흑이 싸울 수가 있죠. 주변에 흑이 두텁기 때문에. 자, 그런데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죠. 여기 나가는 축머리가 있기 때문에 막상 젖혀가니까 이쪽을 젖히고 끊어놓고 이으니까 원래는 여기서 흑이 이곳까지 늘어서 다 지킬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은 요 젖히는 순간 다음에 여기 나가는 것과 여기 축으로 잡는 게 맛보기가 되죠. 네, 여길 받아야 되면 이거 나가면 역시 괴로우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늘어서 버텼는데 백이 여기서 한 점을 그냥 잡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미는 수가 성립이 됐어요. 이게 흑 입장에서 너무 뼈 아픈 수입니다. 흑이 여기를 늘어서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당장은 축장문이 안 되죠. 자, 그런데 백이 여기를 늘고요. 이쪽을 그냥 받았다가는 장문으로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는 건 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둬야만 여기 축 장문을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늘게 되면 수가 납니다. 예, 흑의 형태가 이 4로 느는 순간 여기와 단수치고 장문이 맛보기가 되죠. 예, 흑이 빠져나가질 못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를 늘고 이 한 점을 끊기면은 너무 크게 수가 나죠. 예, 이건 흑이 망하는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반발을 할 수가 없는 형태예요. 실전에는 이걸 늘어서 이렇게 잡혔는데 백이 너무나 기분 좋게 처리가 됐죠. 자, 그리고 또 손을 못 빼고 여기까지 지켜야 되는 수순이 왔는데 이렇게 돼도 맛이 나쁩니다.
여길 끊고 계속 넣으니까 또 선수죠. 안 두면 또 축이 됩니다. 모양이 아주 흑 입장에선 기분이 나쁜 형태예요. 지킬 수밖에 없는데 한 칸을 띄니까 이게 또 축머리예요. 예, 계속, 그러니까 이 바둑은 이 시작과 끝이 축머리로 시작해서 축머리로 끝나는 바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장면에서도 리쉬안하오가 정말 냉정한 판단을 하는데요. 보통은 여기서 막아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3-3을 뛰어 들어가서 이 끊어가는 축이 지금 흑이 유리하죠. 수가 납니다. 결국은 여기서 이쪽을 잇거나 해서 이렇게 당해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형태에서는 이렇게 늘어서 받는 것이 정수였어요. 약간 이렇게 돼서 좀 당하는 형태긴 한데 그래도 이게 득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판단이 굉장히 어려운 판단인데 요런 걸 아주 냉정하게 판단을 잘합니다. 리시에나의 최대 강점이죠. 이렇게 두고 다 이어두니까 이제 흑이 여기서 큰 자리를 가장 큰 곳을 차지했죠. 근데 중앙 형태가 너무 엷어요. 이 형태도 엷고 전체적으로 백이 집이 워낙 많은 형태라 지금은 차이가 제법 나는 상황입니다. 흑의 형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흑이 만약에 손을 빼게 된다면 여기를 붙이고요. 자체로는 수가 안 나요. 그런데 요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이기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죠. 그때 여기를 끊으면 끊을 때 나가는 수가 성립이 돼요. 절묘하죠, 모양이. 여기를 나가면 나가서 수가 나고 이쪽으로 두면은 단수를 쳐서 요 흑돌이 전부 다 단수가 돼 있죠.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크게 수가 납니다. 결국은 지킬 수밖에 없는 형태. 그리고 하나 젖혀놓고 여기를 단수 치니까 역시 또 나가는 수가 생겨요. 집요하게 리시엔하오가 축을 이용하죠. 자, 이어서 늘어놓고 왕춘후이도 최대한 버팁니다. 따내니까 여기까지 뛰어서 버텨가죠. 이쪽 양쪽을 다 지켜가겠다는 얘기예요. 현재는 축이 되죠. 자, 여기서 리시엔하오의 한 칸 뛰는 수. <clears throat> 축을 활용해서 이쪽을 받으면 세 점을 잡겠다 이런 얘기죠. 이 수도 좋은 수입니다. 결국은 찌르고 왕춘후이도 여기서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갑니다. 끊어가서. 이제 딱 봤을 때는 백이 이쪽을 나와서 끊는 거는 이렇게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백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입니다. 자, 지금 흑이 중앙을 만약에 지키면 여기를 가만히 이어서 수상전이 흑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끼워서 수를 이렇게 줄여가는 게 부분적으로는 맥인데 이 형태는 백이 이쪽을 젖히면 패가 나는 형태예요. 막을 때 끊어서 패가 납니다. 근데 지금 패가 나면 단수 치고 따나서 자체 팻감을 써도 괴롭고 패를 건 다음에 아무 곳이나 그냥 팻감을 쓰면 대책이 없는 형태죠. 팻감이 뭐 백은 다른데 아무데나 두 번 연타하면 되는 곳입니다. 수가 나서는 안 되는 형태예요. 결국은 실전에 여기를 단수 치는 선택을 하는데 그냥 받지 않고 여기를 나와서 끄는 다음에 여기를 쫙 집어가니까 수가 나버렸습니다. 지금은 이어야 되는데 있는 건 단수 치고 그냥 여길 쌍립을 쓰면 이 밑에서 수가 나죠. 결국은 여기서 이쪽을 끼워서 이렇게 타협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선수로 두 점을 따내고 흑이 살아가서는 사실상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패를 걸고 팻감을 쓰니까 왕춘후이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돌을 던졌습니다. 지금은 뭐 안 받게 되면은 여기 나가는 순간 A와 B 맞붙기, 이쪽으로 쳐도 수가 나죠. 수가 나니까 지금 팻감도 많고 이미 패랑 상관없이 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왕춘후이 선수가 여기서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자, 오늘 바둑을 제가 이제 딱 보면서 느낀 건데, 물론 왕춘후이 선수가 실수가 좀 나왔고 초반 이 축을 둘러싼 곳에서 차이가 좀 벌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리쉬안하오가 정말 잘 둔다라는 생각을 받았고요. 오늘 바둑에서 리쉬안하오의 선택 중에서 유일하게 실수라고 할 수 있었던 수는 여기서 이제 이쪽 붙였을 때 밑으로 이은 수, 이 수가 인공지능 그래프상으로 이제 유일하게 좀 많이 떨어진 수였는데 이거 말고는 리쉬안하오 실수를 단 한 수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완벽하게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둔 바둑이고 최근에는 신진서 구단 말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리쉬안하오의 경기력이 정말 놀랍습니다. 중국 갑조리그 정규리그는 이 끝이 났고요. 이제 포스트 시즌 시작이 됩니다. 이 충칭, 그러니까 리시엔하오의 충칭팀은 정규리그 4위를 차지했고 신진서 팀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충칭팀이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한 경기를 이기게 되면 바로 수버올 항저우 팀의 신진서 팀과 만나게 됩니다. 과연 신진서와 리시엔하오, 리시엔하오와 신진서의 그 출란배 이후에 약 한 두 달 정도 가까이 흘렀는데 다시 리턴 매치가 이어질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사고요. 이 리시엔하오의 경기력이 오늘 정말 대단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향후에도 이 플레이오프 리시엔하오의 바둑은 또 기보가 공개되는 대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갑조리그 15라운드 리시엔하오와 왕춘후이의 기보, 리시엔하오의 완벽한 경기력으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